자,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사교육 5주차 마지막 강의 9강 10강 강의를 맡게 된 여성옥 전도사입니다. 지금까지 5주 동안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달려오신 우리 교사 선생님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하게 될 9강 주제는 진짜 사랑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성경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사랑의 속성에 대해 나열하면서 사랑에 대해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헬라어의 사랑을 나타내는 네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연인의 사랑을 나타내는 에로스, 우정을 나타내는 필레오, 또 혈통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스톨게, 그리고 무조건적이고 제한 없는 사랑을 나타내는 아가페 사랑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기독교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는 9강에서는 진짜 사랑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진짜 사랑을 레알 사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저자는 진짜 사랑을 할 때 우리 아이들이 변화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진짜 사랑인지 아이들 스스로 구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알 사랑을 달라고 아이들이 스스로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김인환 목사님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가르치지 말고 사랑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도 김인환 목사님을 몇 번 만나 뵙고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이 많으시고 따뜻한 분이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너무도 잘 가르치시는 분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게 된 의미는 진짜 사랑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면 아이들이 그 가르침에 귀 기울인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레알 사랑이 무엇일까요? 아이들이 레알 사랑이라고 스스로 구분하고 확증하는 진짜 사랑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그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레알 사랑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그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14장 말씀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그리고 그 영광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육신을 입으시고 낮아지신 십자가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낮아지심을 헬라어로 케노시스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눈높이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진짜 레알 사랑은 바로 눈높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부관계나 부모와 자녀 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고 또 친구 관계에도 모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라 상대가 필요로 하는 사랑을 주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의미입니다. 저도 사역을 하면서 찬양팀 연습을 하기 위해서 친구들을 3시간이나 <laughs> 기다려본 적도 있습니다. 또한 주일날 예배드리러 왔다가 PC방으로 도망간 친구들을 잡으러 다닌 적도 있고요. 또 주일날 예배당에 왔지만 담배 피러 나가는 친구들을 경험한 적도 있습니다. 또한 세상에서 쓰는 언행으로 말하는 친구들을, 언행을 하는 친구들을 경험한 적도 많습니다. 또한 학교에서나 학원에서 받는 스트레스로 아이들이 모든 것에 무기력하고 무반응하고 묵묵부답을 하는 친구들을 경험한 적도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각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공감되지 않고 우리의 기준에서 답답하기만 한 부분도 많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이 너무도 버겁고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로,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다라고 느껴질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반드시 십자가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우리의 죄인됨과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십자가 자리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아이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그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이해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그 아이들을 품을 수 있는 사랑과 지혜와 능력 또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역시 변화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가장 먼저 변화되는 것이 우리 자신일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사랑의 눈높이로 우리 아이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품을 수 있게 되고 그 아이들을 레알 사랑, 눈높이 사랑으로 우리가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도 성장하고 또 그 사랑 앞에 우리 아이들도 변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눈높이 사랑에서 필수적인 것이 있다면 사랑의 언어를 찾아 라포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라포란 신뢰하는 관계, 친밀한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갖고 있는, 그 아이가 필요로 하는 사랑의 언어를 찾아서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가지며 대화할 때 그러한 라포가 형성이 되고 아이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서 진짜 눈높이 사랑, 레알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우리 선생님들 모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눈높이 사랑으로 다가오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아이들에게 눈높이 사랑, 레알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